이번 영상에서는 배달시켜 먹는 피자보다 더 빠르고 더 맛있는 피자 토스트를 만들어 볼게요. 누구나 할 수 있는 방법으로 만들고 맛도 최고니까 그냥 나가지 마시고 계속 시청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 먼저 양파를 조금만 사용하는데 이렇게 잘게 다져서 준비를 해주면 되고요. 집에 피망이 없어서 꽈리고추로 대체해 볼게요. 꽈리고추는 잘게 썰어주세요. 원래는 피망을 넣지만 꽈리고추를 넣어도 맛이 좋거든요. 건강에 좋은 올리브도 당연히 넣어줘야죠. 올리브는 얇게 썰어서 넣어줄게요. 참고로 올리브는 노브랜드 같은 데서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으니까 한두 개 정도 구입해두면 좋겠죠? 올리브 썬 건 접시에 담아두고요. 가정에는 페퍼로니 같은 게 없으니까 소세지를 사용할게요. 소세지는 이렇게 얇게 썰어주세요. 이거면 들어가는 재료들은 준비가 다 된 거고 이제 토스트를 구워볼까요? 토스트기에 토스트를 구워주는데 이게 포인트예요. 다른 분들은 토스트를 굽지 않고 바로도 하는데 이렇게 토스트를 구워서 하면 더욱 바삭하고 맛이 좋거든요. 바삭한 식감이 더 좋게 뒤집어서 다시 한번 구워줄게요. 잘 구워진 토스트를 전자레인지 전용 접시에 담아주고요. 치즈를 올리고 마요네즈를 넉넉하게 짜주세요. 케첩도 들어가야겠죠? 잘게 다져 놓았던 양파도 올려주고요. 꽈리고추도 올릴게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집에 있는 재료들로 간단하게 만드는 거니까 재료들은 조금씩 달라도 상관없어요. 소세지도 한쪽에 몰리지 않게 잘 펴서 올려주고요. 올리브까지 올려주면 썰어 놓았던 재료 세팅은 끝이고요. 모짜렐라 치즈를 넣어주세요. 모짜렐라 치즈는 쭉 늘어나는 게 재미도 있고 맛도 좋으니까 넉넉하게 넣어줄게요. 여기에 한 번 더 케첩을 짜줄게요. 그래야 치즈가 비닐에 안 붙거든요. 이런 게 소소한 꿀팁이죠. 이제 비닐을 덮어주는데 이렇게 비닐을 덮어주어야 치즈가 타지 않고 맛있게 녹아요. 전자레인지에 돌리는 시간은 2분 30초면 되고요. 2분 30초 됐으면 한번 확인해 볼까요? 말씀드린 것처럼 모짜렐라 치즈가 비닐에도 붙지 않고 아주 잘 된 것 같네요. 자, 정말 맛있게 잘 됐죠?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 간식으로도 좋은 피자 토스트 완성!
피자 토스트 정말 맛있게 잘 됐죠? 배달시켜서 먹는 피자는 오래 기다려야 하고 남은 걸 나중에 먹으면 맛도 없잖아요. 가정에 있는 간단한 재료들로 따끈따끈한 피자를 손쉽게 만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만들어 보세요. 간식으로 이거만 한 게 없으니깐요. 오늘 보여드린 피자 토스트 만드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그냥 나가시지 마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착한 밥상TV의 스타주부였어요. 다음에 봐요.